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칠십칠 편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시편 칠십칠 편 십육에서 이십 절까지 큰 물속에 있는 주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는 인생 중에 찾아오는 고난 앞에서 괴로워합니다. 왜 이런 고난이 찾아왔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답답함을 느낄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시편 기자는 천지창조의 장면을 생각나게 하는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물들이 두려워하며 깊음이 진동하죠. 하나님의 명령에 물들은 갈라져서 궁창 위의 물과 아래의 물로 나뉘어 버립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땅이 올라오고 물은 그 아래로 내려가 다시 올라오지 못하게 됩니다. 거대한 물과 깊음조차 하나님께서 권능 가운데 말씀하시자 두려워하며 순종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시편 기자는 주님이 얼마나 큰 능력을 가지고 계신지를 아주 힘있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큰 물과 같이 또 큰 깊음 같은 고난도 움직여 없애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만났을 때 우리는 그것이 너무 커서 이겨내기 버려, 어, 이겨내기가 버겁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때로는 큰 고난 앞에 압도되어서 생을 포기하기까지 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나 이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큰 고난도 능히 치워버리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꼭 붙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분의 전능하심을 마음속으로 되뇌어야 합니다. 그분이 지금도 우리 곁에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확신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믿을 때 비로소 우리는 공포에서 벗어나 자유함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시편 기자는 주님의 길이 바다에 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 가운데 있었지만 사람들이 그 발자취를 알 수 없었다고 고백하죠. 그는 주님의 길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냥 봤을 때는 길이 있다고 생각하기 어려운 바다 위인데도 말이죠. 그리고 주님의 곧고 바른 길, 최고의 길이 그 큰 물 가운데에 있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성도를 그 큰 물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이유는 그것이 의의 길, 곧은 길, 최고의 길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큰 물과 같은 고난 속에서 우리를 향한 주의 선하신 계획을 예비해 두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바다와 같은 어려움, 큰 물과 같은 고난을 만나면 낙심하고 좌절하기 쉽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하나님이 나를 돌보지 않으시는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째서 이런 고난을 만나게 하셨는가? 이런저런 생각들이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그러나 아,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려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인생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기에 그러한 고난의 순간을 허락하셨, 에, 허락하셨을 뿐인 거죠. 예, 최고의 길로 인도하다 보니 고난의 길로 인도하신 겁니다. 비록 고난을 통과하는 일이 고통스럽고 괴로울 수는 있지만 그 길은 결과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가장 복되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고난 중에 답답함을 느끼십니까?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시편 기자는 주의 백성이 양떼 같다고 느낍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어서 그 양무리를 인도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광야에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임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주님은 말씀을 통해 자신의 백성을 신실하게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싶죠.
우리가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주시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그래야 고난 중에서 나아갈 바를 알지 않겠습니까? 감사한 것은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최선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서 생명의 동산으로 나아가기까지 우리의 좌우를 지키시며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죠. 어떻게 해요? 거룩하신 말씀, 지혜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도록, 죄악에 매이지 않도록 경계하셔서 우리의 걸음을 끌어주시고 단단한 반석 같은 진리를 붙들고 의로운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이러한 주님의 인도하심이 우리 인생에 계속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걸 믿으십니까? 주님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인생을 최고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결론해 드립니다. 여러분, 큰 물과 같은 고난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해결해 주실 겁니다. 우리는 그 고난 속에서 주님의 뜻을 발견해야 합니다. 고난을 통해 주님의 교훈을 받고 말씀을 통해 깨우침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주님은 우리의 인생을 최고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것을 믿고 주의 은혜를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